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이번 시간은 십일월 삼일 내일장 관심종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종목 아예 앞서 시장을 잠깐 보면, 자, 우리 지수가 매우 강합니다. 지금 코스피가 계속 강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기관 외인 수급, 저 코스피, 코스피는 기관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버텨준 모습. 코스닥은 조금 양매도가 나오면서 약간 아쉬운 흐름이긴 했지만, 그렇죠? 여전히 코스피는 살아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점점 말씀드렸듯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조금 막 불안하죠, 심리적으로. 이런 가다가 잘 가다가 어 이런 장대 음봉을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악재가 나오면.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쉼없이 조정 없이 그냥 쭉쭉쭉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혹시라도 미증시가 박살난다든지 어, 금리 인상 발표 이후에 어, 미국 파월 의장이 또 어, 이상한 발언을 해서 또 시장을 크게 흔들어 버린다면, 오늘 밤인데 미국 증시가 만약에 어, 폭락을 한다 그러면 우리 시장도 당연히 내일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막 그런 게 아니라 하면 어, 여전히 조금 더 상승의 힘이 아직도 있어 보입니다. 조금 더, 그렇죠? 이십 주선을 돌파를 하고 추세선에 지금 조금 더 올라갈 힘이 있어요. 그 정도 지금 보고 있는데, 어쨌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는 빠질 것에 대한 준비를 해 놓은 상태에서 보셔야 된다는 거, 그것만 챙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미선물 지금 어, 살짝 상승인데 이게 야간 선물 우리 지금 보합이에요. 그렇죠? 이 정도가 지금 미리 반영되어 있는 거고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 근데 만약에 미증시가 마이너스로 전환된다든지 급락을 한다 그러면 우리 내일 개파락이겠죠. 그렇죠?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개파락이 나온다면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물론 장 초반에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지만 어, 시장 흐름에 따라서 분명히 꺾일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이십 주선 지금 여기서 만약에 지금은 이렇게 양봉이 강하게 올라와 있지만 어, 꺾여 미국 증시가 폭락이 나와서 개파락을 시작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이게 윗꼬리 달린 음봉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음봉이 아니라 양봉이다 하더라도 여기 이십일선, 저 이십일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몸통이 강하게 버티고 있지만 개파락을 맞고 이번 주 목금이 남았는데 이 거래일 동안 지수가 많이 빠진다 그러면, 자, 이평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돌파를 실패하고, 그렇죠? 뭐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음봉 도지가 나온다든지 실패 음봉 도지가 나온다든지 파란색으로 변해버린다 하면 단기 급등 이후에 주봉상 이래 조정, 그렇죠? 여기서 이제 방향 전환이 됐듯이 여기도 이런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밤 미증시 흐름을 꼭 참고를 하시고, 시장이 강하게 버텨주는지 아니면 무너지는지 이걸 참고해서 앞으로의 전략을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은 매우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고 눌림 없이 왔기 때문에 분명히 이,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까지의 조정은 각오를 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위치상으로 조금 높다는 거 참고하시고, 자, 관심 종목은 짧게 볼게요. 종목은 꽤 됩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나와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위메이드. 자, 오늘 거래대금이 아주 많이 터져 사천억이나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렇죠? 장대 양봉, 그렇죠? 뭐 나쁘지 않습니다. 수급도 뭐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어, 외인이 많이 샀고 기관에서 오늘 팔았는데 내일 이 많이 들어왔던 외인이 장 초반에 어떻게 강하게 매도를 한다면 당연히 크게 흔들릴 수 있겠죠. 그 부분 체크하셔야 돼요. 지금 시간외가 어디 갔어? 자, 시간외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오만 사천팔백 원. 지금 오만 사천팔백 원이면 이 장 막판에 지켜줬던 여기를 어, 이탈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매우 힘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상황인데 만약에 미증시가 무너진다, 더 무너진다 하면 당연히 여기서 더 갭하락을 하겠죠. 그러면 이 당초에는 이런 구간이 지지라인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하지만 오만 사천사백 원이죠. 오만 사천삼백 원 지지를 했던 구간. 그렇죠? 그러면 여-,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음, 이런 구간이 뭐 위에서 시작해서 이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만약 갭하락을 크게 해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장초 갭하락 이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다가 이렇게 이탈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투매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를 노려야 되겠죠. 그렇죠? 제가 개인적으로 노리고 싶은 가격은 여기에요. 일단 여기 뭐 이렇게 이십 선 부분까지 삼십 분 보상 이십 선 부분, 그렇죠? 이렇게 뭐 삼 분할 한다고 생각하면 어, 예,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의 분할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너무 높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어, 갭하락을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지지선은 의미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아래 구간. 그렇죠? 그러면 조금 매력이 있는데 이 밑에서 이 밑에서 좀 많이 빠지긴 해요. 한번 크게 흔들리길 기대하면서, 그렇죠? 이 밑에서, 그렇죠? 이 밑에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 뭐 위에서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오늘 카카오뱅크 오늘 어, 급등이 나왔어요. 바닥에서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하면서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오랜만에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대금도 터졌죠. 그러니까 일단 관심은 가져야겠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십 선이 이제 도는 거예요. 이제 오일선이 이십 선을 돌파를 했고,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쉬어갈 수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무조건 바로 갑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시간에 일 퍼센트 정도, 그렇죠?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자, 일단은 뭐 이 종목은 이만 원 부근에서 시작한다고 보고, 그죠? 좀 내려오면은 뭐 만 구천, 여기 만 구천팔백 원 부근 이런 부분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만 구천오백 원 부근, 만 구천사백 원 부근 이 사이, 그리고 이렇게 뭐 한 사분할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이렇게, 그렇죠? 음, 조금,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 구천 원 부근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보시고, 그렇죠? 뭐 이 선만 네 개 껐지, 어, 실질적인 폭은 칠백 원 정도 차이니까, 그렇죠? 한 사, 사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까지 분할 매수를 한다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종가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아니라 시, 처음 사기 시작하는 가격권부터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까지의 조정입니다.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음, 이거를 어쩌지? 아까, 아까 고민되는데, 좀 대동전자, 아, 상한가 이후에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상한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돌아설까 그런 의문이 있긴 한데, 자, 어쨌든 중요한 자리, 제가 생각했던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 자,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자리죠. 만 이천사백 원, 만 이천사백 원에서 자, 기술적 반등을 그냥 노립니다. 여기를 지켜주고 이렇게 가는 거는 중요한 자리를 지켜주고 가는 거지만, 만약에 이탈을 시키면, 자, 삼십 분 봉상 백이십 선, 자, 기술적 반등, 여기는 저 이탈하면 그냥 손절해요. 대신 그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삼십 분 봉상 백이십 선이 한 만 이천백오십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조금씩 올라오겠죠. 만 이천백오십 원, 만 이천, 만 이천이백 원 막 이런 구간이 되겠죠. 만 이천, 여기가 사백 원이니까 만 이천사백 원 부분부터 만 이천, 아까 말씀드린 그 구간, 이렇게 여기만 분할 매수를 한다고 하면 반등이 조금만 나와도 수익이 되겠죠. 그렇죠? 대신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돼요. 이거는 중요한 자리를 지키지 못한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물론 지켜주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지만, 제 기준에서는 일단 손절하고 다시 노려봐야 될 걸로 봅니다. 일단 체크, 자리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아, 시간외를 안 봤네. 어, 시간외가 많이 빠졌네요. 그러면 패스해야겠어요. 왜냐면 시간외가 지금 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면 저희 제가 생각했던 중요한 지지라인 만 이천사백 원을 깹니다. 그러면 여기를 깨면 여기 당연히 여기 뭐 노린다 하면 여기 딱 걸어 놓겠어요. 저 같으면 그냥 만 이천백오십 원 걸어 놓고 여기 체결되고 반등 나오면 정리하는 거고, 삼백오십 원쯤 시작할 거니까. 그렇죠? 더 밑에서 시작하면 안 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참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 이거는 어, 만만치 않아요. 한전기술인데, 자, 대장, 어제 한 원전 테마의 대장이었죠. 이미 재료가 노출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급락을 했는지 아직 정확하게 뭐 세력 의도를 파악할 수는 없지만 강하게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강하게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번도 풀지 않고 이렇게 상한가를 마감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강력하게 상한가를 마감을 해놓고도 오늘 갭을 안 띄웠어요. 갭 하락. 당연히 갭 상승을 했어야 정상인데 갭 하락을 시작해버리면서 모든 원전 테마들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자, 오늘이 페이크인지 어떤지 솔직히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제 원칙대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를 노릴 거예요. 시초가, 어제 상한을 갔던 장대양봉의 시초가 오만 육천 원 부근, 그리고 저가 오만 사천 원 부근, 그리고 최악의 경우 이십일 선까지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이탈하면 손절입니다. 이렇게죠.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십 선이 아마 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요. 한 이십 선 부분까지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이 정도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그렇죠? 시간에도 빠졌죠. 그렇죠? 오만 칠천삼백 원, 오만 칠천삼백 원. 그렇죠? 이 정도 시작을 하면, 그렇죠? 갭하락 이후에 음봉에 밀렸다가, 자, 반등이 나오면 당연히 정리를 할 건데, 여기서 튀는지, 여기서 튀는지 봐야겠죠. 여기서 튀면은 그 뒤에는 안 노리겠죠, 당연히. 자, 대장만 봅니다. 한전기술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 종목만 볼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삼성, 자, 에스디아이. 자, 최근에 워낙 강하게 가서 아, 절대 매수할 기회를 안 줬던 종목인데, 자, 오늘 급락이 나오면서 다 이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을 줍니다. 물론 너무 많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것도 기술적 반등 노리는 게, 자, 여기를 이탈시키는 걸 봅니다. 칠만, 칠십일만 천, 칠십일만 오천 원 여기를 안 노릴 거예요. 자, 제가 노리는 가격은 여기입니다. 칠십만 원 부근. 딱 여기서만 노립니다. 그렇죠? 지금 시간에가 조금 빠졌는데 사천 원, 오천 원. 자, 여기를 저는 패스를 하고, 자, 칠십만 원 부근 딱 여기서 노려서 그냥 뭐 일 퍼센트든 영 점 오 퍼센트든 반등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 퍼센트든 일 점 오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반등이 나오면 수익 정리를 할 거예요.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을 할 거고. 좀 아주 간단하죠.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고 볼 예정입니다. 우량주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탑머티리얼. 자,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이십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어요. 거래 대금이 붙었고 이 전고점을 돌파를 시도했다가 밀린 모습. 내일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시간에는 어, 꽤 많이 빠졌네요. 일 점 육 퍼센트. 자, 그러면 삼만 구천칠백 원 부근이었죠. 아까 갭하락을 한단 말이에요. 자, 역시나 마찬가지죠. 이 부분에서 갭하락을 해서 시작을 하는데 제가 여기를 노리진 않겠죠. 저 막, 자, 만 구천칠백오십 원인데 삼만 구천, 삼만 구천오백 원이 여기 저점인데 당연히 여기는 저는 안 노립니다. 여기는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이 근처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여기 내려오면 이제 노립니다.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렇게 보면서 삼 분할. 그렇죠? 뭐, 그 정도 되겠죠. 저희 저점부터겠네요. 그죠? 이렇게 아마 여기서 이런 반등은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 싶은데, 만약에 이탈시키면 여기까지 보고 칼 손절 잡고, 이거 이탈하면 그냥 손절이에요. 여기를 이탈하면. 뭐 그렇게 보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늘 돈이 다 많이 들어왔던 종목이라서 어떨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생각보다 종목이 많네요. 휴마시스. 자, 이거는 기술적 반등을 노릴 건데 올라갔다가 자, 조정을 받고 있어요. 더 내려오면 더 내려오면 그렇죠? 여기 오늘 저점을 깨면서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점을 여기를 깨면서 그렇죠? 여기까지 와야죠. 그렇죠? 여기 여기를 기다립니다. 저는 여기 거의 뭐 삼십 분봉 이백사십 선 바로 밀접하네요. 그렇죠? 만 팔천 원 중반 그 정도까지 밀릴 때 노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음, 음, 대형주라서 말씀드리기가 에스오일 최근에 좀 힘이 좋아서 보는데, 그쵸? 힘이 좋죠. 잘 가고 있고 기관 외인 수급도 양호. 그쵸? 그래서 내일 이걸 눌러주면, 그죠? 구만, 구만 원 부근. 좀 눌러주면 구만 원 부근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구만 원 부근 여기 이 정도 부근까지 밀면, 그죠? 뭐 이 전고점이 구만 원 부근인데 좀 더 위를 잡아도 될 것 같고, 이렇게 구만 원 초반부터 이렇게 가는지, 아니면 여기를 이탈시키면 당연히 또 여기까지 노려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분할매수 한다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 이런 반등이 나오는지를 보는 종목입니다. 에스오일이고요.
두 개 남았는데 피씨 디렉트. 자, 오늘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지금. 그렇죠? 어, 바, 바닥에서 거래대금 터지면 항상 시나리오는 하나죠. 아니, 두 개죠. 그냥 바로 한 번 더 시세를 주던지 아니면 어, 꾹 눌렀다가 다시 가든지. 그렇죠? 꾹 누르는 걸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바로 시세를 주면은 안 노리니까. 그렇죠? 꾹 눌렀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단기 시세를 노릴 수 있는 구간은 여기, 여기겠죠. 당연히 여기, 여기, 그렇죠? 이런 구간 여기서 있지, 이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단기로 반등을 노리는, 그렇죠? 피씨디렉트. 근데 조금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보실 분은 이런 구간에서 봐야죠. 그렇죠? 최악의 경우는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생각을 하고, 근데 오늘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면 안 되니까 이 위에가 지지가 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피씨 디렉트. 자, 마지막 공구우먼. 자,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렇죠? 어, 반등이 힘 한 번을 제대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이렇게 밀리는데 내일도 또 밀린다고 보고, 그렇죠? 자, 내일 밀리면 여기 오죠. 그렇죠? 이, 이 구간이 옵니다. 드디어. 그럼 여기를 노리는 거죠. 저는 여기를 이렇게 노립니다. 그렇죠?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탈하면 짧게 손절입니다. <coughs> 그렇죠? 뭐 이십 선이 되겠네요. 이십 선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십 선 부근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 참고해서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정도? 내일은 요 정도만 볼게요. 일단 중요한 건 오늘 밤에 미국 증시라는 거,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 금리 인상 발표 이후에 어떤 발언을 한, 하느냐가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것 같네요. 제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잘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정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